When it crumbles, we will stand tall, face it all together. Let the sky fall.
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거?
아, 너무 줄여주셔야 이거 못합니다. 시간 조금만 더. 지금 가나다라 마바사도 힘들 것 같아요 지금.
아, 승기가 진짜 너무 빡세대요.
이럴 거면 그냥 바닷가에서 모이시고 있었어요.
아, 정말 진짜. 어, 이제는 옷도 너무 무거워.
<laughs> 오이씨, 오이씨, 어깨를 처지게 만든다. 이 겉옷만 육 킬로그램예요, 육 킬로그램 내가 볼 때.
맞는 얘기야.
너무, 너무 무거워.
아, 진짜 승기가 맞. 이거 이거 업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아령해도 돼, 아령. 어? 진짜 이거 진짜 이래야 돼.
아, 정말 일 등 한번 해보자, 진짜.
진짜 한번 해보자.
자, 준비. 시작!
게리 의원은 오늘도 봉주르 구텐탁 츠드라 스부이체 신짜오 아박다.
아, 제가 잘못했어요. 실수, 내 실수.
실수래요! 자기가 아, 그런 게 어딨어! 이거 명 피디 잘못 눌렀다고요? 잘못 눌렀다고요? 아, 왜 이렇게 짧게 만들었어 이거? 길게 만들어야지.
야, 너 왜 석진이 형 왜 밀었어?
누가 밀었어? 누가 밀었지?
야, 안 밀고 이럴 리가 있냐?
누가 밀었지? 누가 밀었어?
야, 성지영!
저 안 밀었어요.
그러는 거 아니야?
그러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왜 그래? 왜 그래?
아니, 자기가 잘못 눌렀대잖아.
잘하자, 우리 한번 해보자.
아, 진짜, 진짜.
승기 한번 해보자. 광수야!
파이팅!
파이팅 하자!
파이팅!
해보자!
굿바이!
누구야, 누구?
안녕! 이승기 씨부터 시작! 승기 요원은 열대어 골도롬 낀 골도롬 낀
생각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.
언제나 넌 나의 매일을 환하게 비췄어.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.
속으로 드릴게요, 속으로.
자, 게리 씨부터 준비. 가자, 가자, 가자. 시작.
게리원은 오늘도 봉주르 Guten Tag 즈브르 이게 뭐가 쉬워? 즈브르 이게 뭐가 쉬워? 이게 뭐가 쉬워? 뭐가 쉬워?
야, 이 팀이 제일 웃겨. 아.
자, 준비. 하하 씨부터 시작.
농구를 좋아하는 하요는 버저비터로 역전 석점. 농구를 좋아하는 하요는 버저비터로 역전 석점슛을 넣어 기분 좋게 승리한 후 동료들에게 유료 샤워장 사용료를 내줬다.
농구를 좋아하는 하하요원은 버저비터로 역전 석점 슛을 넣어 기분 좋게 승리한 후 동료들에게 유료 샤워장 사용료를 내줬다. 동료들에게 유료 샤워장 사용료를 내줬다.
농구를 좋아하는 하하요원은 버저비터로 역전 석점슛을 넣어 기분 좋게 승리한 후 기분 좋게 승리한 후 동료들에게 유료 샤워장 사용료를 내줬다. 사용료를 내줬다. 사용료를 내줬다.
아이고 아까워라.